꽃을 피워놓으면 나비와 벌이 날라옵니다. 이게 벌이 와서 그 꽃 속에 있는 꿀을 빼먹고 가죠. 언뜻 보면 나쁜 놈이죠. 꿀을 훔쳐먹고 갔으니까. 그런데 자세히 보면 나쁜 놈이 아니고 참 좋은 게 벌이에요. 왜냐하면 꿀은 조금 먹고 갔지만 꽃과 꽃을 다니면서 수정을 시켜주거든요. 아하, 인생 그렇게 살아야 되는구나. 내가 어떤 유익을 취하고 그걸로 끝나지 않고 더 큰 유익을 남기는 것. 아, 벌도 그렇게 함으로 자연을 유지하듯 오늘 우리의 기업도 가정도 다 그렇게 유지되는 건 아닌지. 내가 어느 회사에 가서 월급을 얼마를 받든 그 월급만 딱딱 받는다면 그 회사는 망할 수밖에 없겠죠. 내가 그 회사에서 월급을 받았다면 적어도 그 회사에게 더 큰 유익을 남겨놓고 가는 것이 벌에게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꼭 명심하십시오. 작은 유익 취하고 큰 유익을 남기고 살자. 작은 유익을 취하고 큰 유익을 남기고 살자. 자, 그런데 문제는 이 벌이 꿀을 먹고 그냥 가서 집에서 이제 나름 인간식으로 표현하자면 화장실 같은 곳에 계속 똥을 놓죠. 그것이 모이면 그게 꿀이라고 우리는 그걸 따다 먹습니다. 그러니까 꿀이 뭔가 봤더니 벌이 똥 싸는 거더라고요. 제가 그랬더니 또 어떤 벌 키우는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목사님, 그게 벌이 똥 싼 게 아니고요, 벌이 오바이트 한 겁니다. 그래서 밑으로 나왔든 위로 나왔든 또 중요한 게요, 꿀 먹은 벌은 똥을 싸도 꿀이고 토해도 꿀이고 배가 터져도 꿀이에요. 아, 뭘 먹느냐 하는 게 참 중요하구나. 좋은 걸 먹는 사람은 나와도 좋은 것이고 토해도 좋은 것이지만, 나쁜 걸 먹는 사람은 나와도 나쁜 것이고 토해도 나쁜 거죠. 오늘 여러분이 생각으로 먹든 마음으로 먹든 실제로 입으로 먹든 오늘 여러분은 어떤 걸 먹고 사는지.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했어요. 입으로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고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. 왜냐하면 나오는 것들이 좋은 생각, 좋은 언어 그래야 되는데 악한 생각, 악한 언어, 악한 행동들 또는 배설물로 나오는 것들. 난 오늘 여러분이 혹 안 좋은 것을 내보내고 있다면 안 좋은 것 내보내기 전에 안 좋은 것을 혹 먹은 것은 아닌지, 꼭 벌처럼 좋은 걸 먹고 좋은 걸 내보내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 잡수는 것도 꼭 좀 가능한 한 좋은 것, 내가 이거 먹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 좀 먹으시고, 여러분 한마디 한마디 나오는 언어나 생각들이 정말 저 사람 말 들어보면 유익하다고 하는 그런 좋은 것들을 내보낼 수 있는 지혜를 우리 벌에게서 얻을 수 있기를 바래서 여러분의 뒤안길에는 참 좋은 것들만 내보낼 수 있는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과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